안녕하세요. 저 승영이라고 해요. 오늘은 어 제가 에잇세컨즈에서 산 옷을 리뷰해보기로 했어요. 우선은 제가 이거 새로 산 옷인데 이거 살짝 티셔츠는 아니고 어, 가스 어 뭐랄까 어 바람막이를 잘라버린 그런 옷, 그런 티셔츠 같아요. 이렇게 해버리면 이 겨드랑이 털이 밟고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잘 가리도록 할게요. 어, 까꿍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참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옷을 왜 리뷰를 하냐면요, 이 에잇세컨즈에서 만든 건데 제가 이 에잇세컨즈를 엄청 어, 애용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전 이제 이런 옷에다가 이제, 이제 밑에는 하얀색 톤, 뭐 밝은 톤 바지를 이렇게 입어서 엄청 이쁘게 입고 와 완전 여름여름하게 와 뭔가 좀 꾸민 것 같은 꾸안꾸 이런 느낌을 원했었는데, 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어요. 뭐 그게 바로 뭐냐면 어, 여기 뭔가 아 제가 어 밥 <laughs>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laughs> 턱시도가 있어요. 이게 이게 뭐냐고요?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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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이게 뭘까? 이게 도대체 뭘까? <laughs> 이런 기능이 왜 있는지 도저히 이 이렇게, 이렇게 가리는 건가? 얼굴 가리는 건가? 못생겼으니까 얼굴 좀 가리고 다니는 이 뜻인가? 아, 어, 괜찮, 잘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아, 어, 개 잘생겼네. 아, 이거네, 이거네, 이 기능이네. 아니면 이거 밥, 밥 먹는 거. 이게 치킨, 밥 같은 거 먹다가 흘리면 이거 탁탁 흘려, 탁 흘려가지고, 이렇게. 아, 이게 단백질 이거 보충 제대로 하라고, 이렇게. 와, 이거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한번. 옆에서 이렇게. 와, 이게 뒷면 같냐고요? 이거 뒷면 아니냐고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진짜 이거 앞면이거든요? 봐봐요. 와, 이거 진짜 이거 만든 사람 뭐, 어, 천조가리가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더 넣는 걸 수도 있고요. 어, 전 자세히 잘 모르겠어요. 아, 하여튼 이렇게 가리고 다닐게요, 앞으로. 여러분 감사해요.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아 죄송해요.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제 얼굴 보였죠? 너무 못생겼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동상 이렇게 딱.